공로패 전달 시간을 갖겠습니다. 우리 총재님께서 이제 전 대표가 되시는 대표회장에게 공로패 전달.
김규 목사님 직접
예. 공로패 성명 김종길 목사 직위 직전회장. 이 사람은 사단법인 종교청 산하 제2대 대표회장 재임기간 중 생명신학 목회자 협의회를 탁월한 리더십을 발휘하여 안정적으로 잘 이끌어 발전에 헌신한 공이 크므로 이 패를 담아드립니다. 죽도록 충성하라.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. 주 2022년 11월 4일 사단법인 종교청 생명신학 목회자협의회 총재 조성훈 목사.
자, 사장은 잘 찍어라.
예.
자, 또
웃으세요.
맛있으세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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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에 이 시간에는 이 새로 취임하시는 이 대표회장에게 취임패를 드리겠습니다. 이것은요, 이 현 이제 직전 이 회장이 주는 것입니다.
회장님.
취임패 성명 조기동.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지혜와 능력을 겸비한 존귀하신 목사님께서 근본 종교청 산하 생명신학 목회자협의회 제3대 대표회장으로 취임하심을 진심으로 축하하며 축복하는 마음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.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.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. 주 2022년 11월 4일 사단법인 종교청 백석 생명신학 목회자협의회 대표 총재 조성훈 목사, 직전회장 김종길 목사. 사진 찍으세요. 예.